가성비 좋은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하이얼 아쿠아 미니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120L ARK133MNM는 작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인 냉장 냉동 겸용 보관이 가능하여 1인 또는 2인 가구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뛰어난 출력과 적당한 사이즈, 아담한 디자인으로 원룸이나 좁은 주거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기능이 좋아 만족스럽다는 평가와 함께 소음이 적고 사이즈가 적당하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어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임을 증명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에너지 효율 4등 급으로 전기료 부담도 적어 경제적입니다. 실용성과 가격 모두를 고려한 최고의 선택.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